각성, 절구, 정흡, 바드 각인 알긴 아는데 스톤 세공도 잘 안되고 악세도 잘 안 나오고 각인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데 뭐부터 맞춰야 될지, 필수 각인은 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각인 우선순위, 특성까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서포바드 기준입니다. 바드 각인은 대표적으로 각성, 절실한 구원, 정기흡수, 그리고 중갑 착용 등이 있겠는데요. 일단 가장 필수적인 것부터 절실한 구원 1레벨 이상, 아니 2레벨까지는 맞추시는 게 좋아요. 절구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바드의 세레나데 스킬인 힐의 효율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절구를 읽어보면 회복 효과가 종료될 때 추가로 회복 효과가 발동되어 자신의 최대 생명력 몇 퍼센트만큼 회복한다. 여기서 추가로 회복 효과가 발동되어 이 부분에서 힐의 효율이 확 올라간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1버블에서요. 원래 바드는 3버블 힐이 아니면 힐량 자체가 굉장히 미미한데 절구의 특성상 3버블이든 1버블이든 효과가 똑같기 때문에 1버블로 힐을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 자체가 플레이의 엄청난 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심지어 힐은 힐장판 안에 있어야 하지만 마지막에 들어가는 절구 힐은 힐장판 밖에 있어도 힐이 들어갑니다. 절구 1레벨, 아니 2레벨까지는 꼭 맞춰주세요. 두 번째로는 각성. 절구만큼 필수는 아니지만 각성기 심포니아에는 바드에게 필요한 모든 게 들어있어요. 광역 잡몹 제거, 적 공격력 감소, 팀원 보호막, 그리고 버블 관리가 어려운 바드에게 꿀같은 버블 한 칸. 플레이를 훨씬 원활하게 해주는 각성 각인이에요. 원래는 5분의 쿨 타임을 가진 심포니아인데 각성 3레벨 기준 2분 30초의 쿨 타임으로 만들어주며 3번 사용 제한인 각성기가 3번 더 사용이 가능하기까지 하고요. 서포바드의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각인. 절구를 1레벨이나 2레벨에 맞추셨다면 각성 3레벨을 중점적으로 두시고 맞춰가시면 되겠습니다. 정기흡수. 이 부분에 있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특성이에요. 서포바드의 특성은 신속과 특화인데요. 바드의 특성, 특화가 상향됐죠. 세레나데 게이지도 잘 차고 심지어 세레나데 스킬들의 효율이 올라갔습니다. 가장 중요한 딜 버프인 용맹의 세레나데까지요. 네, 엄청 좋습니다. 하지만 전 신속 특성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신속 특성을 보면 이속은 덤이고 바드에게 가장 필수적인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 공격 속도 증가가 붙어있어요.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은 중요한 거 알겠는데 딜러도 아닌 바드가 무슨 공속이냐고요? 로아에서 공속은 평타 속도가 빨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스킬의 시전이 빨라져요. 바드의 특성상 모든 스킬의 선딜후딜이 아주 긴 편인데 이 delay를 확 줄여주는 것이 바로 공속이죠.
대부분 특화를 중점적으로 올리시는 바드분들이 많으신데 역시 신속은 정말 좋은 특성이에요. 정기흡수가 있다는 가정하에 특화를 찍는 거지 정기흡수도 맞추지 못한 상태에서 신속을 버리시면 절대 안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정기흡수 3레벨에 맞추기 전까지는 신속을 위주로 맞춰주시고 정기흡수 3레벨 세팅이 되는 분들은 특화를 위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기흡수 3렙이랑 2렙 차이가 8%, 15% 거의 2배 차이라서 정흡 2렙 쓰기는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중갑 착용. 인벤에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각인인데요. 저는 필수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지만 있고 없고의 역체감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쓸 때는 잘 모르지만 없을 때 심하게 체감이 오는 마약 같은 각인. 좋은 각인이라고는 생각합니다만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3레벨까지 맞추기가 좀 힘드시다면 중갑 대신 위기모면 각인도 적극 추천드려요. 위기모면 각인은 1렙이든 3렙이든 살아나는 재사용대기 시간만 달라지는 거라서 1렙만 끼셔도 엄청나게 효율이 좋거든요. 심지어 죽으면 다 사라지는 바드의 버블이 온전히 남아있기까지 해요. 그리고 추가로 각인 맞추는 팁을 드리자면 일단 돌에는 직업 각인인 절실한 구원이 붙지 않기 때문에 우선 각성이 꼭 들어가 있는 돌을 맞춰주시고 가능하시다면 정기흡수까지, 안된다면 위기모면이나 중갑을 후순위로 맞추시면 되겠고요. 악세에서 직업 각인인 절실한 구원을 맞춰주세요. 후순위로 각성이나 정기흡수 맞춰주시고요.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지 각인, 일단은 각성, 절구를 먼저 해주시고 여유가 되시면 다른 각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총정리로 각자 상황에 맞춰서 각인 개수를 잘 계산해서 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꽃가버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